안녕하세요. 든든한 이 실장입니다. 이번에는 다리 모으기 운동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리 모으기 운동은 허벅지 운동에서 아주 중요한데요. 이 허벅지 중에서도 특히 허벅지 안쪽 근육 단련이 아주 아주 중요합니다. 이 허벅지 안쪽은 무릎 근육의 안정화에 매우 많은 역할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 허벅지 안쪽 운동을 많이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옆으로 하게 될 운동이기 때문에 수건을 한 개 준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수건을 옆구리에 차게 되면 허리에 정렬이 깨지지 않기 때문에 허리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수건을 받쳐주신 상태에서 옆구리에 수건을 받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 제가 운동하게 될 다리는 왼쪽 다리라고 생각을 해주시고요. 왼쪽 다리를 펴주신 상태에서 오른쪽 다리를 이렇게 받쳐주실 수 있도록 굽혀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왼쪽 다리를 위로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힘은 왼쪽에 허벅지 안쪽에 힘이 들어와 주셔야 되겠습니다. 자세를 잡으시고요. 다리를 들어 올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다리를 천천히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다리 모으기 운동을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에는 다른 운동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